국가대표팀의 튀니지와 베트남에 대한 승리는 국내 축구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지휘한 이후 6번의 경기에서 한국은 5골만을 기록, 경기당 평균 한 골도 넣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팬들은 팀의 미래에 대해 우려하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튀니지전에서는 반전의 모습을 보여주며 45분 만에 4골을 넣었고 베트남전에서는 압도적인 6골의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또한 4번의 연속 무실점의 대기록까지 달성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출전 여부가 큰 관심사였던 가운데 영국 매체들은 대한민국의 평가전에 주목했습니다. 풋볼런던은 손흥민의 불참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예상 밖의 승리를 가져왔다. 많은 팬들의 우려 속에서도 한국팀은 탁월한 경기력과 에너지로 4-0의 큰 승을 가져왔다. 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튀니지전에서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본 손흥민은 동료들에게 열정적으로 응원하며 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은 이제 나 없이도 충분히 잘할 것 같다. 라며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성적 부진과 감독의 경질 위기에 처했던 한국 대표팀의 이번 대승에 전 세계 언론들은 한국 축구의 부활에 주목하며 그 원인을 취재하려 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 영국 매체는 직접 한국을 방문하여 현장의 모습을 보도하였습니다. 이번 승리의 주인공 중 한 명으로 떠오른 이강인에게 주목한 해당 매체는 그와의 인터뷰를 통해 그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이강인은 튀니지와의 경기에서 빛나는 활약을 펼치며 대한민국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다는 것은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 승의 배경에 특별한 요소가 있었다고 전했는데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의 불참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부상을 입고 한국으로 돌아와 체력적인 문제와 시차 적응이 필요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토트넘의 팬들은 온라인에서 클린스만 감독에게 손흥민에게 충분한 휴식을 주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손흥민은 국가대표팀과 상의 후 튀니지전에서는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보기로 결정했습니다. 더 선 매체에 따르면 손흥민은 경기 전날 팀 훈련에 참여하며 본인의 컨디션에 자신감을 보였다. 그러나 클린스만 감독은 팀과 손흥민의 장기적인 미래를 위해 그를 휴식시키는 결정을 내렸다. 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영국 내의 많은 팬들은 이 결정에 감사함을 표현하며 대한민국은 이강인의 활약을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왔다는 점도 강조되었습니다. 이강인의 탁월한 활약은 손흥민의 공백을 느끼지 않게 했으며 그의 활약은 PSG에서 그를 영입한 이유를 충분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최근에 열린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도 이강인의 활약은 눈에 띄었습니다. 그는 이 대회에서도 팀의 금메달 획득에 크게 기여했는데 이를 인지하고 있는 영국의 스포츠 매체들 중 한 곳이 그와의 단독 인터뷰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이강인은 그 특유의 밝고 장난스러운 에너지로 인터뷰에 응하며 여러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제공했습니다.
튀니지와의 승리에 대한 그의 생각은 국민들에게 큰 행복을 주었다는 것이었고, 그는 이 승리가 아프리카의 강호팀을 상대로 이룬 것이라 더욱 뜻깊게 느껴졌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영국의 매체와의 인터뷰 자체도 그에게는 신기하고 영광스러운 경험이었다고 했습니다. 특히 주목받는 부분은 이강인이 튀니지전에서의 승리에 대한 주요 요인을 밝힐 때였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큰 역할을 했다며 클린스만 감독의 전략과 더불어 손흥민의 조언과 지시가 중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흥민이 주는 조언은 그의 큰 무대에서의 경험을 토대로 한 것이며 선수들 사이에서는 그의 말에 큰 무게를 둔다고 합니다. 이강인은 특히 손흥민이 후배들에게 주는 디테일한 조언과 피드백이 경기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발언은 이번 승리에 있어 손흥민의 비공개적 역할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팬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번 대결에서 특히 눈에 띄는 모습은 교체 선수가 나올 때나 휴식 시간 때마다 손흥민이 선수들에게 주는 조언과 피드백이었습니다. 무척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이 제시한 전략이나 조언들이 모든 선수들에게 동감받는 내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수들 사이에서는 이를 손흥민 특별 전략이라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강인 자신도 경기 중 얻은 멀티골에서 손흥민의 조언을 반영한 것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상대 팀인 튀니지는 체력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기에 이를 잘 이용해야 했으며 손흥민은 이에 따른 다양한 조언을 제공해 주었다. 스피디한 선수들은 더욱 빠르게 움직이며 수비적으로 강점을 가진 선수들은 그 부분에 더욱 집중하라는 조언이었습니다. 이강인은 그 조언을 실전에서 활용하며 그 효과를 바로 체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특별 전략이 큰 역할을 했다고 강조하면서 승리에 기여한 손흥민에게 큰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인터뷰는 영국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는데 몇몇 영국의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손흥민의 특별한 전략이 무엇인지 궁금하다. 여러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그의 능력을 높게 평가하며 그를 영입하려 할 것 같다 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예상 밖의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팀원과 후배들에게 전략적인 조언을 주며 팀의 화합을 도모했고 그 결과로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다. 이미 이강인이나 여러 대표팀의 관계자들이 언급했듯이 손흥민은 팀 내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점점 더 강조하고 있다. 그는 토트넘의 리더로서 이미 그 품질을 보여주었지만 지금은 코치와 감독의 역량까지 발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한국에서의 취재에서도 팀의 선수들이 클린스만 감독의 지시보다는 손흥민의 조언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의견이 전해졌다. 손흥민은 정말로 독특하고 특별한 재능을 지닌 선수로 영국에서도 그와 같은 선수를 찾기 어렵다는 것은 더욱더 인상적이다. 그는 단순히 개인의 주목만을 추구하지 않고 팀 전체를 생각하며 겸손한 자세로 그 능력을 발휘한다. 그리고 그의 동료와 후배에 대한 배려와 존중은 그가 강력한 리더로 성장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이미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많은 젊은 선수들이 손흥민의 업적과 리더십을 인정하며 그를 모범으로 삼고 있다.
후배들 사이에서도 깊은 존경을 받는 손흥민은 자신이 소속된 팀이 토트넘이던 대한민국 대표팀이던 그 팀을 더 높은 무대로 이끄는 능력을 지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방송 진행자는 그의 업적 앞에서 감탄을 감추지 못했으며 토트넘의 열정적인 팬으로도 알려진 그의 댓글은 손흥민의 영국에서의 인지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손흥민의 전략적 능력에 관한 이야기가 널리 퍼지자 영국 팬들의 호응도 크게 뜨거웠습니다. 정말 이강인이 얼마나 손흥민을 존경하는지 느낄 수 있어. 손흥민과 이강인의 관계는 정말 인상적이다. 그들의 경기 중 포옹은 기억에 남아. 다른 나라의 이야기지만 국가대표 선수들 간의 그런 강한 유대를 보는 것은 진심으로 부럽다. 왜 손흥민을 감독 또는 코치로 빠르게 영입하지 않는 걸까? 그럼 많은 선수들이 그에게서 배울 수 있을 텐데. 클린스만 감독은 무슨 생각일까? 그렇지만 손흥민의 체력 상태가 어떤지 궁금하다. 그가 건강하길 바란다. 요즘 토트넘 팬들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등의 다양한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의 탁월한 활약으로 이달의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의 업적과 뛰어난 리더십은 대한민국 대표팀의 성과에 큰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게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바라며 이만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